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삼 말씀 묵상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는 그런 순서를 오늘 가지려고 합니다. 어, 성, 성경은 어디를 펴봐도요. 어, 성경은 어디를 펴봐도 복음의 이야기가 이 세 가지 모습으로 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인간, 이게, 이게 네, 제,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첫 번째는 인간 상태, 두 번째는 두 번째 모습은 오직 예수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과 축복 그리고 약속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이 세 가지 모습이 반복해서 계속 성경을 통해서 비춰지고 있어요. 일, 이, 삼 번이라고 저희가 간단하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 상태라는 것은 여러 가지의 우리 인간 상태가 성경에 나와 있지만 핵심적인 것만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사망에 이르렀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렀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반복해서 보여주는 일 번 인간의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오직 예수라는 한 장 넘, 예, 말씀은 어, 그야말로 예수님이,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삼 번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과 축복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그래서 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은 무엇이, 무엇에 기초된 믿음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속량입니다. 그래서 모든 열쇠는 이 이 번에 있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을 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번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결과적인 것입니다. 일 번에 우리의 인간의 모습이, 이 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삼 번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의롭다 된다는, 의롭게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면서 함께 영생에 이른다는 것. 사망이고 죄인이고 죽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에 이른다는 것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 이, 삼 말씀 묵상의 일 번 인간 상태, 이 번 오직 예수, 삼 번 하나님의 구원은 어, 다시 이렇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죄인의 형편을 아시고 일 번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 번 믿는 자마다 삼 번 의인이 되게 하셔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속마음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펴실 때에, 말씀을 읽으실 때에 어, 많은 경우에 우리가 역사나 지식이나 어떤 교리를 어, 에 집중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을 넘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속마음을 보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어, 나 같은 죄인 인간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꼭 하늘로 영원한 생명으로 데려가게, 데려가겠다는 계획이고 어, 약속입니다. 그 사랑을 봐야 되는 것이죠. 그 일, 이, 삼 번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 매일 반복해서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내 죄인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어, 절망적인 상태인 죄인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우리가 어, 되새기게 되고, 그러면은 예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게 되고, 예수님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면서 매일에 내가 죽고 또 매일에 내가 구원받는 경험을 계속 새롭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 이, 삼 말씀 묵상을 이렇게 성경책을 읽으실 때에, 통독하실 때에 어떻게 일, 이, 삼을 이렇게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지 샘플을 한, 한두 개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샘플을 하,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자, 가장 쉬운 샘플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게 일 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 내게로 오라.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래서 오직 예수로. 그래서 이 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결과적으로 이르러는 하나님의 축복은 쉼입니다. 참 쉼이죠. 그걸 삼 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절을 우리가 일, 이, 삼으로 지금 묵상을 같이 한 것입니다. 이, 이 성경절을 볼 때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나의 모습을 보게 되고, 처음에 두 번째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나에게 쉼이 이르러 오는지를 어, 묵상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목마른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번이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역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삼 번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배란 말은 그야말로 우리 내면에서부터 솟아나오는, 겉으로만 그냥 이렇게 어, 만족한 것처럼 어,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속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 생수와 사랑의 어, 변화된 모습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성경절 좀 다시 한 번만 뒤로 돌아가. 예, 로마서에 있는 말씀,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부터 팔 장 이 절에 걸쳐서 어떻게 일, 이, 삼을 묵상하는지 한번 샘플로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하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여기 보시면 어떻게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일, 이, 삼으로 우리가 찾아내서 곤고한 나의 죄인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어떻게 이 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써 삼 번 하나님의 영광, 약속, 즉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그 복음을, 그 구원의 메시지를 볼 수 있는지 저희가 샘플로 이렇게 해봤는데, 앞으로 성경을 보실 때에 이렇게 한번 일, 이, 삼을 한번 찾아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실 때 일 번 나의 상태가 무엇인가, 그거를 발견해야 됩니다. 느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그러면 그런 내가 어떻게 이 번 오직 예수로, 삼 번 오늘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가. 어제 구원에 이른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뭐 오늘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나에게 필요한 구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가 어떻게 구원이 되고 어떻게 치유되고 어떻게 자유하게 되는지 하나씩 찾아보면서 이렇게 색깔로 칠하시든지 번호를 매기시든지 그렇게 한번 성경을 올해는 통독을 해보시면 어떨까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향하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면서 성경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아모서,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리니 내가 그 땅에 기근을 보내리라. 그것은 빵으로 인한 기근도 아니요 물로 인한 기근도 갈증도 아니며 오직 주의 말씀들을 듣는 것에 대한 기갈이라. 그들이 바다에서 바다까지 북, 북쪽에서 동쪽까지 떠돌아다니며 주의 말씀을 구하려고 이리저리 다름질하여도 그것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들과 청년들이 갈증으로 인하여 기진하리라. 이것이 지금 이 세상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것이 저의 모습일 수 있고 어, 여러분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육신의 배고픔이 아니고 영혼의 굶주림입니다. 영혼의 갈증입니다. 사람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결코 떡으로 사는 존재가, 떡이 필요는 하지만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떡으로 채울 수 없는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이죠. 그 부족함으로 영적의 굶주림과 영적의 갈증으로, 영혼의 갈증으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병들어가는 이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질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씀의 풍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갈증 시대가 아니라 왜 그렇습니까? 워낙 말씀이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는 정말 그런 시대에 겉으로 봤을 때는 살고 있는 것이 맞죠. 예, 얼마나 유튜브에 각종 미디어를 통해서 말씀이, 카카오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아침에 도대체 몇, 몇 개의 말씀을 받아보십니까? 얼마나 많은 말씀이 우리에게 매일마다 주어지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씀의 부족과 갈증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왜 그럴까요? 이 말씀을 양식으로 먹는다는 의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 시간을 마치려고 하는데, 요즘 제가 자주 먹는 아침 식사 시리얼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떤 뭐 상품을 제가 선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여기에 대해서 너무 깊은 관심은 어, 가지지 마시고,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예, 빨리 사진을 찍어 두셔야 돼요. 아니면 제가 <laughs> 아, 이 제품인데, 이, 이게 왜 제가 좋아하냐면은, 아, 일단 이 컴퍼니는요, 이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인데, 지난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농약과 비료를 주지 않고 유전자 변형된 그 곡식으로 키우지 않고 완전히 다 유기농용으로만 키운 곡물들을 가지고 시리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었냐면은요, 여기에는 어, 무조건 다 통으로 들었어요. 통밀, 그 다음에 어, 귀리, 통귀리, 그 다음에 케인 슈가, 그 다음에 flaxseed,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호박씨, 그 다음에 어, 현미 쌀, 그 다음에 어, 저기 비타민 E 토코페롤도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다른 여러 가지 좋은 게 들었는데, 아, 여기에 보면은 어, 칼슘도 어, 삼십이 밀리그램이 들었고, 철분도 삼 밀리그램이 들었고, 포타슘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백팔십삼 밀리그램이 들었어요. 어, 프로틴도 육 그램이나 들었습니다. 어, 많이 들었죠, 프로틴. 그 다음에 이제 어, carbohydrate이 사십사 그램이 들어 있는데, 어, 이 정도면은 이 어떤 그 아침 식사보다도 사실은 어, 더 많이 이렇게 이, 이 섬유질도 많이 섭취하고 영양에 <laughs> 굉장히 좋은 이 시리얼이라고 생각되는데, 근데 이 시리얼이 보면은요, 제가 이제 요즘에는 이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안 되니까 제가 스푼을 준비해 왔어요. 이 시리얼을 보면은 이 모양이 약간 이렇게 어, 단단하게 억세게 보입니다. 제가 이제 이게 찢다가 쏟아지면 큰일 나겠죠. 조심해야 돼요. 자, 보세요. 이게 보면은 모양이 아, 좀 아, 이렇게 어두운 색깔에 좀 다크하고, 예, 일반적인 여러분이 먹는 게 컬러풀한 그런 시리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이 느낌도 되게 단단합니다. 단단한데 놀라운 사실은 이, 이, 이 단단해 보이고 거칠어 보이는 이거를 이 입에다 넣어서 이렇게 씹으면은요, 굉장히 이게 고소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넣고 바나나를 조금 썰어 넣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 같은 걸 조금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오트 밀크 아니면 아몬드 밀크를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이게 이 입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왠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게 내 몸에 이렇게 좋을 것 같은 기분이, 온 몸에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잘 설명을 많이 자세하게 드렸는데, 여러분 제가 이, 이, 이 맛에 대해서 지금 저한테 자세히 들으셨는데 이 맛을 어떤 맛인지 아십니까? 그러면은 제가 지금 조금이라도 제가 이걸 자세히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시면, 혹시 이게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저는 지금 조금 배가 고픈데 여러분도 혹시 배가 고플지 몰라요. 근데 조금이라도 이게 여러분에게 많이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에너지라든지 힘을 줬습니까? 지금? 설명을 많이 들었는데? 그러면 저는 지금 여기에 대해서 거의 지금 박사 수준이거든요. 지금 이 시리, 시리얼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제가 잘 아는지 몰라요. 모양부터 시작해서 촉감 뭐 다 알아요. 지금 영양 성분까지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저한테 조금이라도 지금 배고픈 걸 해결해 줬나요? 영 점 영영영영일이라도? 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거 지금 제가 아무리 오래 이거 이렇게 들고 있어도 지금 제, 제, 제 배고픈 걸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제 갈증과 허기진 것을 이거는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이걸 계속 들고 만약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아마 굶어 죽을 겁니다. 아마 이러고 있다가. 그럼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라도, 하나라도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먹어야 됩니다. 야, 여러분 이게, 이게 굉장히 고소합니다. <laughs> 네, 나중에 가서 드셔보시면. 근데 여러분은 제가 아무리 여기서 고소하다고 얘기를 해도, 네, 여러분은 절대 그 고소한 맛을 알 수가 없어요. 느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라도 직접 먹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이 좋은 말씀을 손에 아무리 오래 들고 있고 아무리 오래 보고 있어도 영양학적으로 아무리 잘 분석하고 있어도 하나라도 먹지 않으면 영 점 영영영일도 에너지를 못 줍니다. 우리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대하는 관점이 완전히 다른 것을 뜻합니다.
어떤 역사나 지식이나 교리나 호기심 혹은 의무적으로 말씀을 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목이 말라서 힘이 없어 죽을 것 같아서 내가 진짜 죽기 살기로 말씀을 펴는 그 마음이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무슨 말이냐면 갈급한 심령과 가난한 심령으로 말씀을 펼 때에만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 이, 삼 말씀 묵상의 일 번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 번의 인간 상태, 나의 처절하고 배고프고 죽어가는 절망적인 상태를 봐야지만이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비로소 말씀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오늘 제가 이렇게 시리얼을 먹었잖아요, 조금이라도. 그러면은 어, 지금 무슨 상, 어떤 상황이 되냐면 지금 뱃속에서는 지금 그것을 소화를 시키기 시작했어요, 벌써. 소화를 시키고 영양분은 제 몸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을 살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와 능력을 저는 얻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보, 보고 그냥 공부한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먹었으니까. 여러분, 십 년 전에 잔치집에서 배 터지게 밥을 먹었던 그 만찬이 그때는 힘이 됐고 그때는 여러분을 살게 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좋은 추억이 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늘을 살아갈 힘을 줄 수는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말씀을 열심히 봤었는데, 예전에 정말 말씀을 꿀같이 달게 봤었는데, 이, 이 추억에 의지해서 십 년, 이십 년을 살아가는 분들이 꽤 많, 많아요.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분들의 눈빛을 보면 그분들은 이미 죽었어요. 죽은 지 오래된 분들도 계세요. 뭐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내가 얼마나 말씀을 잘 봤다 하는 것을 가지고 오늘을 살 수 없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음식물이 내 몸 안에서 잘 소화되고 할 일을 한 후에 반드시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 안으로 음식을 섭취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 어, 최상우님? 음식을 먹고 소화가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결과가 뭡니까? 그렇죠. 빼, 배출이죠. 배출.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만큼, 우리 몸속으로 집어넣는 것만큼 중요한 거는 우리 몸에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의 생리 현상도 일, 이, 삼으로 정리한다면은 먹고 흡수하고 그 다음에 배출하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말씀을 충만히 먹고 마시면은요, 반드시 복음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먹으면 내 영혼의 심령에 잘 흡수되고 말씀이 나를 통해서 나와야 됩니다.
우리 몸의 생리작용처럼 말씀 나누는 것은 그래서 자연스러운 결과인 것이죠. 그런 사람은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예수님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선교는 나에게 없는 것을 짜내서 억지로 인위적으로 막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먹은 것이 자연적으로 흘러 넘쳐 나오는 겁니다. 그게, 그게 선교의 기본이라고 생각되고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표현될 수 있어요, 여러분. 작게는 이 교회에서 맡은 기도를 함으로써, 혹은 간증, 안식일 학교에서 간증을 함으로써, 또 어, 설교를 함으로써, 찬양을 함으로써, 혹은 교과 공부를 가르침으로써, 혹은 교과 공부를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 교과 공부를 참여하면서 조금씩 나의 생각과 어, 느낌을 나눔으로써, 혹은 또 어, 봉사와 어, 여러 가지 선한 일로서 어, 예수님을 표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죠. 설교나 기도나 간증을 어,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평신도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저를 보고 어, 장로니까 설교를 쉽, 설교가 쉽지 않게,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여기 자, 저희 교회에 계신 장로님들한테 제가 다 여쭤보면 한결같이 저랑 똑같은 말씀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설교가 쉬, 쉬운 게 아니에요. 설교를 한번 맡으면은 그걸, 그걸 하는 그날까지 고민하고, 예, 기도해야 됩니다. 너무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만큼 힘들어요. 하지만 그게 힘들게 느껴진다고 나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기도나 간증이 힘들게 느껴진다고 해서 내가 그건 절대 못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걸 거, 걱정하지 말고 말씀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그것들이 따라올 수 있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안 하기로 작정하고 다짐하지만 않는다면, 열린 마음으로 그냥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기만 한다면 반드시 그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모임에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도 저희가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봤어요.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이렇게 모임을 시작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처음부터 보니까 마음을 딱 정하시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나는 참여는 하지만 이렇게 음속으로 해놓고 절대로 나는 이 그 듣기만 하고 말은 안 할 거야. 이렇게 딱 마음을 딱 다 이렇게 정해놓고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혹은 내가 이제 어, 느낀 점도 좀 얘기하고 나눌 수는 있어도 나는 절대 설교는 안 할 거야. 설교는 백 번 나, 나, 나한테 시켜도 난 백 번 거절한다. 이렇게 이미 이, 이 플랜을 다 가지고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의.
이렇게 본인의 생각을 하나님께 완전히 그냥 맡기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딱 가지고 이렇게 어, 이 말씀 모임이라든지 어떤 뭐 교회 어떤 뭐 이런 걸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보니까 어, 잘 따라오지 못하세요. 그리고 거기서 어, 발견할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다 못 받으세요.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맛만 보시고 거기까지밖에 못 받으시고 그만 어, 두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듯합니다. 그런 마음은 가난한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마음엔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사람, 정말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들은요, 내 마음을 뭐 따로 정해놓고 그럴, 그럴 여유가 없어요. 너무 배고프고 목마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그냥 먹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금 죽을 것 같으니까. 그걸 위해서라면 뭐든지 지금 어, 뭐라도 괜찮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러, 그런 것이 가난한 심령이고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심령입니다. 여러분, 이제 안식일 학교를 마치면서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 배고픔과 목마름이 여러분과 저에게 절실해져서 말씀을 먹게 되는, 말씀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가난한 심령의 축복이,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내 영혼이 충만하고 만족해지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말씀을 나눠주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